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찬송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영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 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다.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이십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아침을 맞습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이 아침에 주님께 나와 말씀을 듣고 예배할 수 있음이 우리의 기쁨이며 감사입니다. 이 아침에 드리는 우리의 찬송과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메말라가는 이 세상에 생명의 샘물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아동부 성경학교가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시작됩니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성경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모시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또 성대가 완전히 치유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힘있게 선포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 또 외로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몸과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온전한 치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넣어주셔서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속에서 영혼의 압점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또 생명의 양식으로 힘을 얻어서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에스겔 사십일 장부터 사십사 장까지입니다. 에스겔 사십일 장에서는 에스겔은 성전의 내부 구조에 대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성소와 지성소의 치수, 구조, 그리고 성전벽과 기구들의 그 위치 등을 묘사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또 사십이 장은 제사장들이 사용할 방들에 대한 치수와 용도에 대해서, 그리고 사십삼 장은 하나님의 그 영광이 성전에 들어오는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사십사 장은 성전의 동문이 닫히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그 직분과 관련된 규정이 나옵니다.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삼 장까지는 성전의 그 환상과 또 하나님의 그 영광의 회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그 성전의 그 환상의 절정이 사십삼 장입니다. 여호와의 그 영광이 새 성전으로 들어가시는 모습을 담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 굉장히 감격적인 구절이 이제 사 절과 오 절이죠. 사 절과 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아멘. 에스겔 신학의 중요한 그 테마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에스겔 마지막 장인 사십팔 장에 기록된 여호와의 그 삼마, 여호와의 삼마의 말씀이 그걸 대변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삼마라는 뜻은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백성들을 회복시키신다는 그 의미를 이렇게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이 성전에 임하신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향해서, 동문을 통해서 성전에 들어가고 또 그 성전을 보니까 여호와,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앞서 보았던 그 에스겔의 그 전반부 말씀하고 아주 대비되는 이제 말씀인데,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왔을 때에 성령이 그를 이끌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끌고 가서 성전 곳곳을 다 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때 그가 보았던 그 성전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온갖 우상숭배로 이렇게 더럽혀져 있는 그 예루살렘의 성전을 보게 됩니다. 그 입구에는 각종 우상들이 세워져 있고 또 성전 벽에는 온갖 우상들을 그려넣기까지 하고, 그리고 성전 뜰에는 그 다무스를 위해서 왜곡하는, 애곡하는 그 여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는 장로, 또 태양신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 그러니까 지도자나 백성들이나 할 것 없이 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그런 성전에서 그 우상을 숭배합니다. 내 욕심, 내 마음, 내 소원을 들어줄 그러한 신들 다 갖다 놓고, 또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해서 자신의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 그래서 얼르고 달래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환상 중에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더럽혀진 그 성전으로 인해서 에스겔 그 전반부 십 장 이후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영이 또 하나님의 그 영광이 성전 안에서 점점 떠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성소에서 머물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성전 문지방으로 이동하고, 그리고 문지방에서 동문으로, 그리고 동문에서 예루살렘 성읍 동쪽산으로 떠나게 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거하고 싶어도 거하실 수 없는 죄로 가득한 예루살렘 그 성전이고 예루살렘 그 성읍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었는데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은 회복되는 그 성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던 그 동문을 통해서 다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려야 되는 예배여야 되고 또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예배, 또 이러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영광이 가득한 예배, 이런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게 했던, 떠나게 했던 그 문제, 그 원인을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뭐였습니까? 그것은 죄였습니다. 죄. 죄를 멀리 버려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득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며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의 탐욕을 쫓아서 살았던 그 왕들, 또 백성의 지도자들, 그 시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성전 문지방과 문설주를 다 더럽혀졌다는 거예요. 성전 안에 우상도 세워놓고 그 칸막이를 두어서 또 하나님도 섬기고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성전을 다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 멀리 갖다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너희 가운데 영원히 거하고 또 너희 예배를 내가 받고 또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멀리 제거해야 할 것들, 버려야 할 것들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십 절 중간에 보시면은 십 절 말씀 보면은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랬습니다. 또 십일 절에도 보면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부끄러워하거든 그랬어요. 죄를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그 죄를 멀리할 수 있고 또 그 죄를 끊을 수 있고 또 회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또 우리를 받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세리가, 세리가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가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기도, 이런 예배, 또 진실한 회개가 있는 예배를 주님께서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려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계속 걸림이 되는, 걸림이 있다면 우리의 그 죄의 문제를 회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에 우리의 죄를 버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진심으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 십삼 절부터 제단의 크기와 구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한 다음에 십팔 절부터는 회복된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절차와 그 규례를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이십사 절 말씀은 번제물을 드리는데 거기에 뭐를 쳐야 되냐면 소금을 쳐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소금. 그러니까 레위기에서는 번제물에 소금을 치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회복되는 그 성전에서 드려야 할 그 번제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에 소금을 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번제라는 것은 아낌없이 다 태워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침으로 드리고 저녁으로 다 태워서 드려야 되는 것이 번제인 것이죠. 그래서 상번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에 이제 소금을 쳐야 되는 것인데, 소금의 기능이 뭡니까? 소금이라는 것은 맛을 내게도 하고 또 그 부패를 방지하도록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소금을 쳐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부패한다는 것은 그 뭐겠습니까? 내 안에, 내 안에 진심이 없는 게 이게 바로 부패한 거 아니겠습니까? 진심이 없는 거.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정말 나의 진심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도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는 그런 회개가 있지만은 거짓으로 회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려도 진심으로 드릴 수 있는 그 예물이 있는 반면에 거짓으로 드리는 그 예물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그 땅을 다 팔아가지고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습니다. 정말 대단한 헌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일부를 떼어놓고 숨겨놓고 나머지만 드리면서 마치 전부인 것처럼 드렸던 거죠. 그들의 죄는 뭡니까? 재산을 일부 남긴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포장하기 위해서 거짓된 헌신을 가장한 것이었습니다. 그랬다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그들의 죄가 그 영광과 부딪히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예물도 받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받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는 드릴 수 있지만은 그 속에 뭐가 담겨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진심이 담겨 있어야 돼요. 진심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나를 받으시는 예배인지 아니면은 형식적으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예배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회개하고 또 진심이 담긴 그런 예배가 회복이 된다면 오늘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우리 이십칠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다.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한 게 아니고 뭐를 받으시겠다고 합니까? 너희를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를 받으시겠다. 이렇게 진심이 담긴 예물, 진심이 담긴 그런 감사, 진심이 담긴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 자체로 받으시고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내가 드리는 예물, 또 찬양도 기도도 또 그리고 예배하는 나도 기쁘시게 받으시고, 그래서 정말 늘 성령의 임재가 있는 그런 예배, 영광이 가득 찬 그런 예배, 그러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에 첫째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찾아오셔서 영광 중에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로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끄러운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멀리 제거하여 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진심이 담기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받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 목사님 성령 충만함과 또 성대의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예배 중에 또 찾아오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영광 중에 주님의 영광 중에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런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그 것들, 또 우리의 형식적인 죄가 있지 않는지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멀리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진심이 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아버지 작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과 또 아버지 하나님 성대 완전한 치유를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 힘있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광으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칠 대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로 다음 세대부 여름신앙 캠프가 안전과 평안과 은혜 가운데에 진행되도록, 둘째로 칠, 팔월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 영혼의 압점 기록하기, 새벽 기도를 통해 영성 수련이 이루어지도록, 세 번째로 우리 교회 구역 목장 사역팀 교육훈련의 삼 대 소그룹 부흥이 일어나도록, 네 번째로 네이버 블레싱 사역과 아름다운 동행팀 사역, 푸드 사역을 통해 우리 교회가 더욱 선교적 교회로 나아가도록, 다섯 번째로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삼십 사십 세대의 부흥의 모델이 되도록, 여섯 번째로 대한민국의 주술과 무속, 이단 사이비 동성애 중독에서 벗어나고 민주주의가 퇴행하지 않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북한 복음 통일과 해외 선교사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칠월에 또 하나님의 또 우리 가운데에 이제 마지막 한 주를 보내게 됩니다. 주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부 또 아동부 선교대 학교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전을 지켜주시고 평안과 감사함과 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에 아버지 일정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인격적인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감동이 있게 하시고 감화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체험을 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인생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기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바로 그리스도의 중심의 성경교육 양성과 또 새벽기도를 통해서 영성 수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에 하나님 하나님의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갑니다. 영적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말씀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것이고 주 하나님 우리에게 이 평명성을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교육과 목사 사역과 교육과 삼대 소를 위하여 네이버 블레싱 사역, 아름다운 동행팀 사역, 부도 사역 통해 우리 교회가 더욱 선교적 교회가 되게 하여 우리가 또한 한국교회 다음 세대 성공사교회 목의 모델이 되고 오공육공 또 칠공팔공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역에 있어서 아름다운 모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된 마음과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주지 못한 평안과 세상에 주지 못한 생명이 있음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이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그 생명의 그런 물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주술 동성애 중에 벗어나게 하시고 민주주의 퇴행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통일과 또 해외선교사에 붙잡아 주시고 하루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아버지 만나기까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아버지 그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깊이 아버지 믿음에 대한 묵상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식이 사라지게 하시고 이 안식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